북한에서 그 마약은 안 쓰는 사람들이 없어요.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다 남자만?
아니, 다 마약.
어, 진짜 이게 안 믿기네요, 들어도.
아니, 이거. 그래서 학생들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오늘 생일이다 이러면은 부모님이 알아서 갖다 줘요.
풀 조회수보다 여기저기서 누가 쇼츠로 만든 그 조회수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
제가 조회수가 폭발한다고 해서 한 번 더 나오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저는 사실 조회수 폭발 이거보다 나도 보고 너무 재밌는 거야.
네.
또 한번 웃고 싶어가지고.
저를 이용해서 스타 되고 싶구나. <laughs>
많은 대한민국 남자들이 디엠을 보냈대요. 뭐라고요?
어, 진짜요?
이상준 씨가 키가 크냐, 어떤 남자냐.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방송에서는 뭔가 되게 재밌는데 실질적으로 너무 sweet하다.
어,
그랬더니 엄청나게 배 아파하면서
오.
키도 크고 만나자라고 하는 남자도 많이 연락이 왔대.
키도 크고 마, 아, 많아졌습니다.
아, 진짜요?
그 팔로워 수도 많이 늘었어요. <laughs> 구독자도 또 많이 늘었어요.
아, 다행이다. 예.
네, 우리 이 채널과 제 채널이 상생하는 관계로 지금 나대지 마라.
제 여자 팬분들이 뭐라고 했다고요?
<laughs> 어, 이상준이 너랑 안 만난다. 어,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어, 제가 이상준이랑 안 만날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영상을 북한에 대한 걸 찍으면 북한에서도 이걸 볼까요?
네네.
유튜브로 볼 거야.
법입니다.
예, 여기다 그래도 한마디 해주시면.
아니, 그러면 아니. 북한?
<laughs>
요즘은 또 이렇게 또 평화의 모드로 또 가는데 또 분위기 또 참을 끼얹는다? 이럴 때는 가만히 있어줘야 돼.
예. 아, 그리고 우리가 또, 또 그렇게 또 평화 공연할 때 그때 뭐 이렇게 잘 티카티카가 맞으면 저희 둘도 축하 공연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걱정하세요. 어, 이 양반이 자꾸 위험하게 논다니까. 아니 우리 아버지 트럼프래도 정훈이 나한테 챙겨넣어. 큰일 날 소리를 하네 이 사람아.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네.
한국에서 그럼 추석하고 설날에는 뭐 하세요?
놀지.
주변에서는 고향 간다, 가족 간다 이렇게 만난다고 그런 시기니까.
아우 어차피 모여봤자 싸움밖에 안 하는데 <laughs> 뭐하러 가? 요즘 고기 사업 잘 되더니 눈에 뵈는 게 없어.
나한테 오자마자 뭐라 했는지 알아? 고기가 사업이 백 개가 넘더만. 소고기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소고기 먹으면 총살이래.
북한에는 소고기를 먹잖아요. 총살합니다.
그래서 소고기 먹으면 맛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대.
한우가 소고기라면서요.
예.
맞아요.
근데 나는 한우가 소고기인 줄 모르고 한우라는 고기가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한국에 왔을 때.
아.
아, 이 사장님은 오늘 중으로 이제 경찰서에 붙잡아 가겠구나. <laughs> 충격 먹어가지고.
어.
근데 북한은 소가 이제 그 군수물자에 등록이 되어 있어요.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소가 포탄을 <laughs> 날아가지고 전쟁에 투입되는 거예요.
그래도 북한에서 소를 드시는 분이 있다면서요.
달라요. 정은이.
못 먹는 게 없어. 다 먹어.
이렇게
이걸 북한에서 본다는 게 걱정이 되긴 하네요.
봐도 돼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소를 한번 대접을 하려고.
아,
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저한테 지금 flirting하는 거예요?
아니 소를 못 먹어봤다니까 가슴이 아파서.
남조선 오빠들이 너무 이러니까 북한 언니들이 홀다닥 넘어가거든요. <laughs> 너무 sweet하다.
북한 여자한테 인기가 많으시네요.
저는 영어 잘하는 여자 좋아합니다. 영어 잘하세요?
Excuse me. <laughs> 완전 unbelievable.
<laughs> 영어 어디서 배웠어요? 북한에서?
아니?
북한에 제이 외국어 수염이 있어요?
I don't know. 저는 <laughs> 미국에서 배웠어요.
<laughs>
매나드.
뉴욕을 갔다 왔다고?
음, 당연하죠. 열흘 동안.
너, <laughs> 너 남한 사람보다 더 잘 사네. 왜 갔다 왔어?
아니, 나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여권 소지하는 친구인데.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 뭐에 대해서 얘기해 주나요, 오늘?
오늘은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실상
딥, 딥한 이야기. 영어 좋아한다니까. 영어 쓸게요.
어? 영어도 잘못 배운 것 같아요.
배운 영어만 쓰거든. 하트.
하여튼
원래는 복숭아거든요.
복숭아라고 해요.
네.
우리는 엉덩이 반만 까면 복숭아라고 하는데
어, 말만 하면은 다 십구 금이야. 이 양반도 생긴 게 십구 금처럼 생겼어.
<laughs> 칭찬인 것 같기도 하고.
야하게 생겼다는 건가?
<laughs>
어떻게 보면 섹시하다는 건가? 오늘은 사랑에 관한 얘기인가요?
북한에서의 그 안 좋은 것부터 시작해서 좋은 것까지 다 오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말씀하세요.
영화에 보면은 막 북한산 그 이제 약이 또 뭐 퀄리티가 좋다, 약간 뭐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어.
네.
약.
예, 그렇죠.
근데 북한의 약은 여러분들이 알지 못할 만큼 장난 아닙니다. 그러니까 체제별로 약이 다 달라요.
어. 아, 진짜요?
그렇죠. 첫 시작이 김일성 때부터였어요.
그거를 어떻게 알아요?
북한 주민들이 약 생산에 동원됐거든요.
아, 이거
네.
아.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동원됐는데 이거 말하지 그러면. 아니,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북한에 살던 삶을 말아야 하는데 말하는 건데.
아, 그래서 어, 나 너무 신기해서.
잘 아는 이유가 제가 이제 또 양강도에서 살았잖아요. 양강도 혜산이라고 하면은 국경 지역이에요. 근데 국경 지역에서 중국 쪽으로 이제 밀수가 엄청 잘 되거든요.
음.
보안소라던가 이제 그리고 검찰 그리고 보위사령부에서 내려와서 이런 그 회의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지나가다 보면 항상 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오늘 여기 세 분이 저를 아주 잘 찾아왔어요.
어. 저희가 연락만 드렸지 찾아온 건 선생님이 찾아왔어요.
아, 우리 오늘 컨셉을 찾아온 걸 잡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예.
김일성 때는 농장마다 을 심으라 해가지고 사업을 했거든요. 말레이시아 그리고 마카오 이런 데다 팔아가지고 그때 총기, 무기를 사들였어요.
아.
아.
아, 진짜로?
네. 김일성이 죽으면서 김정일이 시대가 옵니다. 고난의 시기 딱 겪으면서 먹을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 힘들잖아요. 감기약이라던가 이런 대장염에 쓸 수 있는 그런 약들이 없으니까 이제 편에다가 북한 주민들이 손대기 시작했어요.
아.
김정일이가 아, 이거 심각하구나 해서 이제 단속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편을 못 쓰게 했는데 흥남항에 이제 해안구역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하학공대라고 있어요.
음. 어.
두 명의 그 학생이 보다도 중독이 좀 덜 되는 약을 만들어서 돈을 어떻게 한번 벌어볼까라고 해서 만든 게 바로 폰이에요.
어? 그러면 는 북한에서 만든 거예요?
북한이 첫 시작입니다. 북한에서는 이제 A, B, C, D까지 이제 만들거든요. D는 하면 안 돼요. 죽습니다. 머리가 아파가지고. C랑 B는 북한 주민들이 소비를 하고요. A는 북한 당국에서 외국에다 팔아요. 중국에다 팔면은 중국에서 이거를 한국에 갖고 오거든요. 북한산 약이 질이 엄청 좋다라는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고요. 한국에 유통한다는 이유가 그래서 나온 말이에요. 북한에서 그 약은 안 쓰는 사람들이 없어요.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다 남자만?
다 써. 아니, 다 마약 써.
아, 진짜 이게 안 믿기네요, 들어도.
아니, 이거 거의 합법 그냥 다 그쵸.
거의 그냥 쉬쉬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오늘 생일이다 이러면은 부모님이 알아서 갖다 줘요.
아,
에?
A급이라. 친구들끼리 앉아서 쭉 돌아가서 이제 딱 쓰고 한류 드라마, 한국 드라마 딱 보는 게 이제 유행이에요.
뭐야?
이거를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인 거죠?
그쵸. 좀 사는 친구들은 이렇게 논다. 참고로 저는 그런 걸 너무 싫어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를 본 적은 있지만, 근데 본인은
그런 거 절대로 클럽 안 가고 담배 안 피우고. 네.
어,
어, 술은 한다고 했나요?
아, 맥주 한 캔? <laughs> 맥주 너무 맛있어요.
북한은 마약으로 돈을 진짜 많이 벌었겠네요.
그쵸. 김정은의 그 당자금 공급책이 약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북한의 당간부들이 응급약이 뭔 줄 아세요? 번이에요. 그래서 한 달에 삼 그램씩 배급을 해줘요.
야, 그건 불법이 아니네.
어.
하고 있는 그니까.
우리나라에서 건빵 나눠주시듯이 나눠주는 거 아니야, 지금?
네.
러시아 참전 때 북한 군인들이 막 정신 나가게 막 그 돌격하고 막 이랬던 것도 모르핀 맞았다라는 여론도 있어요. 예.
어...
아,
요거는 이 방송에서 최초 공개.
어...
어, 그 너무
그거를 이렇게 웃으면서 하시면 되는 거야. 나도 잘 내용을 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잘 모르지만은 북한은 모든 그 불법에 다 가담해 있어요. 또 댓글에 그런 게 어딨냐라고 말하겠지만은 저는 제가 북한에서 직접 보고 직접 거기서 살다 왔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 영업사원처럼 얘기를 했어.
어, 진, 진짜 좀 약간 멋있는데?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예, 어.
어. 지금 영화에 나오는 진짜 그 얘기들이 어느 정도
아, 근데 어디 영화에서 나온 거야? 난 본 적이 없어.
그
아니 이분은 눈 감고 살았나? <laughs> 아니 왜 그런
야, 나는 못 봐. 나 진짜 못 봤어요.
왜 안 봤어? 그 재밌는 거를.
아, 한국 드라마를 안 봐요. 코미디만 봐요. 아.
저러니까 댓글에 이상준이 개그맨 일 티어다 이러지.
<laughs> 이건 뭐야, 씨, 앞뒤가. 야, 말 진짜 잘하는데?
진짜 애드립이 너무 좋으시다.
저 센스 말하는 게, 나 저런 사람 본 적 없는데?
와, 진짜.
내가 저분 좀 꼬셔가지고 제작을 한번 해볼까?
약간 그 코미디계의 시미켄 같은 존재야.
자꾸 일본을 예를 들어 다 들어.
<laughs> 아니 솔직히 말해도 돼요? 일본은 봐봐 기모치 약간 이런 것만 나오니까 <laughs> 너무 좋잖아요. 야동도 다양해. 볼 게 너무 많아.
북한도 야동이 있어요?
북한 야동 못 봤어요.
그러면은 이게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뭐 부부나 연인끼리
그러게.
네.
이걸로 이렇게 찍는 게 있다고 하는데 북한도
있어요. 있어가지고 노출돼가지고 사형당했던 거죠.
사형을 당해요?
아, 거기는 사형이에요, 노출되면?
예, 사형당.
그럼 찍으면 안 되겠네, 아예.
아, 찍었다가도 또 신고를 해요.
아, 그걸 가지고?
네, 처참한 게 뭔 줄 알아요? 찍었던 흉내를 해보라고 해요.
오.
<laughs> 그래서 영상도 보면서 이대로 하라고 해요.
영상이 있는데?
완전 슈퍼.
아, 성교육은 뭘로 받아요, 그러면?
북한은 성교육이 없어요.
성교육이 없다고요? 그게 말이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알아요? 대한민국은 이제 남자분들이 체위가 좀 다양하잖아요. 근데 북한 언니가 이제 나이트에 가서 한국 오빠 만난 거예요. 오빠가 야 뒤로 돌아 하니까 저 개 아닙니다 이래가지고 <laughs> 한국 남자가 충격 먹어가지고 꼬무룩 해가지고 잠수 탔던 썰이 있어요. 이거 진짜예요. 그거 되게 유명한 썰입니다.
그럼 피임 기구 같은 것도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팔긴 해요?
산부인과 내에서 이제 팔아요.
우리는 콘돔이나 이런 게 편의점에 팔잖아요.
근데 안 팔아요.
아,
한때 콘돔이 이제 들어왔어요. 그 유엔 기구인가?
예, 예.
그쪽에서 이제 들어왔는데 북한 주민들이 콘돔을 쓸 줄 모르니까 애들이 그 풍선인 줄 알고 다 불고 다녔어요.
음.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왜 내가 말하면 다 거짓말이래.
<laughs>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웃기려고 한 게 나도 한국에 와서 콘돔 처음 봤을 때 풍선인 줄 알고 불었어요.
<laughs>
<laughs> 남조선 풍선은 입에도 기름칠한다 이러면서 그랬다고요.
재밌네요. 아, 북한에 대해서 뭐 다 얘기해 주시는 분이 나타나요.
어, 너무 웃기네.
맞아.
예.
어떻게 이렇게까지 자세히 안 하실 정도로 뭐.
<laughs> 어떻게 알았다니, 진짜 물어봤으니까, 진짜 물어봤으니까 알지. 아까 그 개도 본인 얘기입니까?
아니, 이건, 이거는 아
<laughs> 아니, 아니, 유명한 썰이에요?
아니 언니가 말한 거. 더 충격적인 건 남자가 올라와 이래가지고 어디로 <laughs> 이러잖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남한 군대를 가면 그런 썰이 있거든요. 북한 이제 군인들은 다 말라가지고 이제 저희 전쟁이 나면 남한이 무조건 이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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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 못 이기지. 약 먹고 뛰어온다는데. <laughs> 아까 이거 못 들었어?
이거는 제가 이제 안보 강의를 해봐서 알거든요.
오,
보면은 일단은 키에서 먹고 들어가요.
저희가.
한국이
네. 북한은 열여덟 살이면은 졸업을 해서 이제 군대를 가요. 근데 남자들은 이제 성장 발육이 늦잖아요.
어.
그래서 열여덟 살에 키 크는 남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한창 먹고 클 나이에 북한에 이제 군대를 가요.
아.
일반 병정은 십 년이고 특수 병정은 십삼 년이에요.
와, 너무 길다.
근데 식사 메뉴가 옥수수밥입니다. 꼭꼭 눌러서 세 숟가락이에요. 삼백육십오 일 동안 메뉴가 바뀔 것 같아요? 안 바뀔 것 같아요?
바뀌어야 되지 않아요?
안 바뀝니다.
진짜요?
네. 김정은이가 이 포병사단에서 삼 년 동안 군사복무를 했어요. 환경이 열악하다라고 이제 김정일이한테 가서 보고를 했더니 북한 군인들한테 매 끼마다 세 가지 반찬 이상을 해줘라 라고 이제 명령을 내렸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북한 그 군 내에서 해줄 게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제 그 단무지라고 하잖아요.
네.
근데 북한은 염장무거든요. 반찬을 염장무를 삼형제, 네모나게 썰고 반달 모양으로 <laughs> 썰고 채 썰어가지고 염장무 삼형제를 이제 만들어서 공급하게 된 거예요.
아,
똑같은 물을
진짜
네, 똑같은 무를 모양만 다르게 해가지고.
인정했어요. 그래서 어, 세 가지 했네 이렇게.
네, 네, 짠 거를 이제 먹었더니 물을 계속 먹다 보니까 부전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어.
배는 이제 고프고 하다 보니까 이제 탈영하는 군인들도 있고 이제 영양실조 걸려서 죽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그게 이제 십 년 동안 이제 장기화되다 보니까 생활이 점점 점점 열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 군인들은 이제 일 년에 훈련을 두 번 합니다. 동기 훈련 한 번, 하기 훈련 한 번 하는데 일 년에 총알 몇 발 쏠 것 같아요?
아, 우리나라도 총 한 번 쏘면 탄피 주워야 되고 막 되게 아끼나 보다.
백발은 쏠까요?
백 발? 상준님은?
아니, 일 년에요?
네.
네?
정말 씨발이네요.
<laughs> 아, 애드립이 생각 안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좋다. 너무 좋았어요.
예. 예. 아, 개그 강의인가요? 예, 알겠습니다.
네, 여섯 발 쏩니다.
예. 아, 일 년에요?
여섯 발이요?
네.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진짜예요. 동기훈련 때 세 발, 하기훈련 때 세 발.
세 발이요?
그리고 나머지 훈련은 이제 조준 연습합니다.
와.
김정은이가 그런 거 하잖아요. 뭐 십만 세대 뭐 아파트 지었다, 뭐 만 세대 아파트 지었다.
아.
나머지 시간에 거기에 북한 군인들이 동원이 되는 거예요.
어.
군인들이 하는 거군요.
그게 다 군인들이 짓는 거예요. 작년인가 순살 아파트 지었다고 막 난리 났댔잖아요. 그 아파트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북한은 only 순살 아파트.
아.
<laughs> 평양 시민들이 언제 죽을지 몰라. 일 년에 하나씩 아파트 지으라고 이제 계속 하거든요.
북한 영화는 막 이렇게 혹독한 훈련을 하고 군대에서 거의 뭐 암살단처럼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맞지 않아요?
음, 네네. 네네. 네. 암살당은 예병. <laughs>
북한 군대도 휴가라는 게 있어요.
휴가가 없습니다.
십삼 년 동안요?
표창휴가가 하나 있는데 이 표창휴가는 거의 목숨을 <laughs> 내다 걸어야 됩니다. 만약에 막사에 불이 났다.
네.
뛰어들어가면서 김부자들이 초상화를 바로 딱 꺼내 나오면서 이제 여기 팔이 한쪽 떨어져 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갈 수가 있고 그 외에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북한 군인들은 대한민국 장병님들처럼 부대 안에서 연애를 할 수가 없어요.
와.
만약에 연애를 한다.
또 총살이야?
아니죠. 불명예 제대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오히려 좋아 아니에요?
아니죠. 북한에서의 불명예 제대는 사회적으로 완전 매장이 돼요.
아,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
그쵸.
뭐 탈영할 생각을 하나?
배고파 죽겠는데 거기서 죽으니 음. 탈영해서 죽으니 똑같잖아요. 그래서 탈영합니다. 부대에서 탈영자가 생긴다 이러면은 대대장과 정치지도원이 욕먹거든요. 그래서 하도 탈영을 하면은 감정제대로 이 친구는 이제 아파서 집에 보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감정서를 써가지고 집에 보내줍니다. 네, 이건 괜찮아요.
어.
아, 그건 또 사회에서 조금 그래도 괜찮은가 보네요.
네네.
탈영하다가 걸렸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쳐 맞아야죠. 뼈가 아. 하나 날아갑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간혹 있잖아요.
맞아.
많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은 어차피 탈영할 거 남으로 가자.
음.
이건가 해.
그분들이 남으로 오는 이유가 있어요. 디엠지 쪽에서 대북 확성기.
어, 어.
아, 이 지드래곤 뭐 뱅뱅뱅 이 노래 막 <laughs> 빵야 빵야 이런, 이런 노래가 막 가고 그 쌍한국으로 보잖아요.
어.
대한민국 불바다야. 불이 환해.
어.
근데 북한은 보세요.
아.
깜깜한 게 아무도 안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같이 지나가다가 얼굴 맞대도 몰라요.
<laughs> 어.
북한과 대한민국을 비교를 해도 안 되지만은 저는 북한에서 왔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와.
같은 하늘에서 같은 땅이지만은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걸 비교 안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또 똑같은 말을 쓰잖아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럼 북한군은 초코파이가 진짜 없는 거예요?
초코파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달달한 거 뭐 먹어요, 그럼?
사탕, 응.
초콜릿.
엿.
그러니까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서 그 초코파이 주니까 어, 이게 뭐냐 이러면서 진짜 맛있게 먹은 거구나.
어, 엄청 초코파이 먹는다?
아, 진짜야.
완전 싹 부러지요.
맛있는 게 많은 세상에서 북한 분들은 또 모르고 사는 거 아니야.
음. 맞아요. 저는 한국에 왔을 때 하나원에서 왕뚜껑 라면 팔더라고요.
어. 어.
<gasps> 그거를 하루에 두 개씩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는 컵라면이 없어요?
컵라면이 있는데 비싸기도 하고 북한 일반 주민들은 그 사 먹을 수도 없어요. 그 드라마만 보면은 부자들이 사업 망하잖아요. 컵라면에다가 참이슬 먹으면서 옥탑방에 가서 죽는 시늉을 해.
예.
나는 그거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아니 부자가 사업이 망했으면 아주 못 먹고 굶어 죽어야 되는데 뭐만 하면 컵라면에 참이슬을 먹고 이게 말이 돼요? 근데 북한 주민들은 그걸 먹을 수 있는 게 당 간부들 아니면 정말 잘 사는 사람들만 먹거든요.
와.
그럴 수 있겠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편의점에서 팔긴 팔아요, 컵라면을?
컵라면을 팔아요. 근데 되게 비싸고 최근에는 김정은이가 불닭볶음면 있잖아요.
예.
닭볶음면이라 해가지고 심지어 대한민국 거를 카피해가지고 팝니다. 그 저 저희 집에 있어요.
아니, 그거 뭐, 뭐 기업이, 기업에서 팔겠지. 김정은 아저씨가 파는 게 아니라.
정은이가 기업인데 뭔 소리요?
네, 지금 북한이 어쨌든 독재 정치잖아요.
네네.
이 독재 정치가 끝나는 날이 올까요?
안 끝나지.
김장군 다음이 누구예요?
<laughs> 김정은 딸 아니면 아들이 있겠죠. 김정은이 그 체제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거든요. 김일성 때부터 만들어진 단단한 그 기둥이, 뿌리가 있잖아요.
와, 그렇지.
그게 그냥 뽑힐 것 같아요? 안 뽑히지.
누가 생각이 다른 사람이 딱 나오면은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왔지만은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시대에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바뀌는 사람이
아이, 권력의 맛을 모르는구나.
<laughs> 모르지.
아.
국회의원들이 왜 삼선 사선 하는 줄 알아요? 권력의 맛 봤기 때문에 하는 거지.
이런 얘기 해도 돼요?
해도 되는 거지. 왜냐면 자유민주주의잖아.
<laughs> 어, 어.
그래서 하는 거예요. 김정은이가 처음에는 북한 주민들이 엄청 환상이 컸어요. 김정은 체제가 딱 들어섬으로써 대한민국과의 이 공조, 대한민국과 좀 엄청 잘 지낼 거다. 그리고 북한 주민들한테 개혁 개방을 해서 북한 주민들이 삶이 확장되고 좀 더 질이 좋아질 거다라는 이제 그 기대감이 컸어요. 웬걸 더 꽉 닫아놔가지고 <laughs> 숨도 더 못 쉬게 놓고 쪼이다 못해 이제는 거의 뭐 마른 오징어지 물도 안 나와요.
그분의 자녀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은 어떻게 자라요?
왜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아 그것까지 몰라.
지가 알아서 잘겠지.
아니, 다 잘하는데 그건 왜 몰라?
그거까지 말하면 나 사기꾼데 몰라.
네.
북한에 대해서 궁금한 거 좀 다 잘 공부됐나요?
아, 아.
아니요. 너무 궁금한 게 많아서 다음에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봐야 된다고요? <laughs> 아, 그러면 나 제 채널에도 나와줄 수 있어요?
아, 내가 저번, 야, 저번 거 봐봐.
음.
내가 도와줄 거 있냐고 했는데 없다고 했잖아.
아, 아 그때는 초면인데 또 도와주세요 이러면은 또 그래 그래.
아, 언제든지 도와드릴게요. 어, 예, 연락하시면 언제든지 출연 제가 도와드릴 거 있으면 도와드릴게요.
정말요? 응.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 뭐 진짜 하셔도 돼요.
아, 한마디 해도 돼요? 악플러 새끼들 잘 들어. <laughs> 악플 달고 뭐 똑바로 달아 가나? 조심해.
<laughs> 고맙습니다.
Give it to me.